아, 자, 7월 29일 화요일 1시 54분입니다. 아이고, 나오기 힘듭니다. 힘들어. 네, 뭐 콜이 뭐 진짜 어우, 아예 뭐 울리질 않더라고요. 예, 뭐, 아예 물론 뭐 2만원짜리 아, 빠졌네 뭐. 아, 물론 뭐 똥콜이라도 타고, 아니 뭐 똥콜? 예, 콜 중에 뭐 똥콜이 또 어디 있습니까? 까냐마는. 네. 저는 일단 스타트를 저는 좀 멀리, 그래도 5만원 이상은 줘야 된다, 이제 그런 좀 경향이 있어서, 다소 좀 5만원에 맞지 않는 먼 단가라고 하더라도 그냥 갑니다. 저는 5만원짜리 일단 멀리 나가는 거에 의의를 둬서 하는데, 오늘은 정말 나가기가 어려웠네요. 예, 그래도 와중에 이제 논산 가는 게 9만원이 떴습니다. 예, 아, 그 콜센터 전화를 했더니 전기차니까, 굉장히 거만하게, 예, 전기차니까, 단가를 좀 더 줬어 이러는 거야. 더 주긴 뭘 더 줘. 여기서 논산 가는 게 원래 9만원이지. 아, 원래는 아니고 9만원도 지금 짠 건데 내가, 아이고, 제가 한 진짜 너무 오래 죽어가지고 안 되겠다 싶어서 그냥 잡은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 논산 쪽에 GPS 맞춰서 보고 있는데, 분당 가는 거 7만원 하나, 부천 가는 거 8만원 하나 있는데, 이것도 이제 9km, 10km 떨어져 있는 곳에서 뜨고 있는 거예요 지금. 그러니까 아, 이거 괜히 잡았나 싶기도 하고 막 생각이 많이 됩니다. 이거 지금 3시간 걸리는데, 3시간 걸리는데, 아이고. 5시 29분 여기 시내까지 데려다 주셔서, 데려다 준 게 아니고 나보고 운전해서 가라 그러더라고요. 예. 예, 시내 나가야 되니까. 그래서 이렇게 외진데 오시면 거의 대부분 이렇게 시내까지는 태워주시는 분들이 많아요. 이런 시골들이. 아무튼 그래서 여기 왔는데요. 아, 콜이 없습니다. 반경 한 10km, 15km나도 없습니다. 예. 큰일이네. 그 분당 가는 게 7만원 있었는데, 야, 좀 현타 오더라고요. 야, 분당을 7만원에 가야 돼? 그 뻐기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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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었는데, 예, 뻐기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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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었는데 내일로 넘어가더라고요. 그거마저 없어졌어. 예. 괜찮아요. 예, 괜찮아. 예. 아, 오늘 뭐 시간 많으니까 최대한 좀 <laughs> 뻐겨보다가, 예, 뻐겨보다가 뭐 없으면 기차가 있잖아요. 예, 뭐 시간 많으니까 기차 타고 가면 망한 거고. 예. 저 오늘 시간 많으니까 뭐 막차 시간 전까지 한번 버텨보겠습니다. 죽이 되든 밥이 되든. <laughs> 자배가 떴어요. 아, 익산 가는 게 3만원이 떴는데, 더 상급지 같진 않거든요, 익산이 여기보다. 더 내려간단 말이에요. 높이로만 봐서는 더 내려가거든요. 이따 주는 대로 가겠습니다. 예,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익산 6시 반입니다. 거의 뭐 삿된 것 같습니다. 이거 <laughs> 익산 시내하고도 한참 떨어졌어요. 에이, 군인형들이야. 군인 아파트 느낌이 있긴 했는데, 아하, 야, 이거 큰일입니다. 시내까지도 한 18km, 20km 가야 돼요. 오호. 야, 익산 가는 버스가 있습니다. 그거 한번 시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설마 시골인데 뭐 안 태워주진 않겠죠. 예. 7시 53분에 익산역 앞까지 버스 타고 왔습니다. 예. 아, 여기서 이제 고민이 됩니다. KTX를 타면 용산까지 2시간이면 갑니다. 2시간이면. 하, 여기 온 게 너무 아깝잖아요. 그냥 버텨볼까요? 시간도 많으니까 버텨보겠습니다. 또 결말이 궁금하실 수도 있잖아요. 제가 뭐 죽더라도, 지금 근데 휴가철이라 콜이 없긴 한데, 네, 한번 눌러 앉아 보겠습니다. 밥 먹다가 콜 잡았습니다. 수원 가는 거. 후딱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저기 오는데 개가 쫓아와갖고, 저는 뭐 개를 그렇게 뭐 되게 무서워하지 않는 편인데, 의외로 저 개 무서워하시는 분들 <laughs> 이 녹록길 다닐 때는 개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이거. 근데 저도 저렇게 풀려 있는 개는 좀 그래. 콜이 바닥에 떨어져 있었습니다. 아무도 안 가죠, 이거. <laughs> 고양 향동 DMC. 아이고, 거기서 DMC 그 역까지 가려면 한참 가야 되는데, 일단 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동합니다. 네, 12시 35분. 네, DMC. 네, DMC가 되고 싶은 향동 신도시에 왔죠. 예, 여기서 뭐 DMC까지 가려면, 예, 디지털 미디어 시티 가려면 꽤 멉니다. 예. 전 장비가 있으니까 알고도 왔는데, 걸어서 오시는 분들은 오시면 멘붕 오실 수도 있어요. 여기 DMC까지 좀 나가야 돼요. 예. 저는 지금 나가겠습니다. 네. 저는 내일부터 휴가라. 예. 휴가라. 오늘 좀 늦게까지 하려고 하는데, 콜이 뭐 조용하네요. 오, 휴가철. 없어요. 예. 1시 22분 콜 잡았습니다. 네. 아하, 예. 상암동인데, 진짜 뭐 한강 강변에 있는, 거기까지 가야 됩니다. 에헤.
자전거 도로로 3km 라이딩 해야 되고요. 예. 여기서 일단 백석으로, 김포콜을 노려봤는데 뭐 없는데 어쩔 수 없잖아요. 일단 백석을 가서 김포콜을 다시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1시 51분, 예, 백석에 도착했습니다. 아, 김포 가는 콜 노려보도록 하겠지만 쉽진 않아 보입니다. 트루카 있으면 타고 가고요. 없으면 뭐 라이딩에서 일산대교 넘기는 쉽진 않은데 아무튼 뭐 좀 기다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야, 2시 2분. 아, 이거 케어플러스 효과인가요? 예, 콜마너가 딱 꽂아주네요. 예. 요거 언능 가서 장기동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우, 나이스 나이스. 이거. 야, 오늘 한 거 중에 수원 올라온 거랑 이게 제일 괜찮네요. 예. 네, 2시 29분. 네. 장기 도착했습니다. 예, 집 앞이네요, 집 앞. 네. 아, 오늘 고생했고요. 아, 오늘의 하이라이트는 익산에서 버텨보려고 했는데, 그래도 뭐 조금 뭐 이렇게 좋은 단가는 아니었지만 수원 자꾸 올라온 게 좋았고요. 그거보다 야, 백석에서 장기동 딱 뜬 게, 아, 익산에서 수원 잡은 거보다 기분이 더 좋네요. 예, 진짜 복귀 못하면 그 트루카도 저 대화역 쪽에 하나 있고 없더라고요. 그래서 아, 택시 타고 가야 되나 그냥 그 생각하고 있었는데, 예, 다행히 복귀콜이 떠서 아, 잘 왔습니다. 예. 아, 저는 늘 이제 하루 12시간, 12시간, <laughs> 12시간에 주 4.5일째를 늘, 늘 지향하고 있는데, 예, 오늘은 조금 오버가 됐네요. 오늘은 좀 늦게 나와서, 아, 콜은 일찍부터 켰습니다. 근데 콜이 없어서, 예, 불가피하게 늦게 나와다 보니까 뭐 늦게 했고, 또 내일 휴가라, 예, 휴가라. 내일부터 휴가 갑니다, 저. 예, 내일부터 휴가를 가기 때문에 오늘 조금 늦게까지 뭐 해도 되긴 했는데, 아무튼 뭐, 아유, 수고했고 고생했네요. 콜이 확실히 좀 없는 것 같긴 해요. 예, 어쨌든 휴가철이고 그런데, 아, 날 더우신 대원님도 고생하시고 저는 빨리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에이. 또 이 형들이 이것도 킥보드 타고, 예, 이렇게 또 세워드리고 또 가야지. 아.